안녕하십니까. 이제 LabVIEW를 시작하시거나 LabVIEW를 사용하고 있는데 좀 더 체계적으로 배우자 하신 분들께 조금이나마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정기적으로 LabVIEW 관련된 동영상 강좌를 업로드하고 있는 LabVIEW Master 유튜브 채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LabVIEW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front panel의 사용자 인터페이스의 이제 구획 색을 프로그램적으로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관련된 실습 코드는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업로드하고 있으니 소스 코드가 필요하신 분들은 네이버 카페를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LabVIEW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이제 front panel의 어떤 구획 색을 이제 프로그램적으로 변경하고 싶으실 경우에는 이 구획 색에 관련된 property 노드를 설정 값을 바꿔주시면 되겠는데요. 오늘 실습할 내용은 간단합니다. Front panel의 사용자 인터페이스 같은 경우는 dialog 형태로 운영할 건데, 사용자 인터페이스로는 색 선택이라고 하는 열거형 입력 컨트롤이 있겠고요. 그래서 여기에는 green, red, blue 이 세 가지 색을 선택할 수 있도록 아이템을 선호해 놓을 거고요. 다음으로는 boolean 컨트롤이 두 개가 있어서 색 변경이라고 하는 boolean 컨트롤을 클릭을 하시게 되면은 색 선택에서 선택한 색상 정보로 이 구획 색을 변경시켜주는 이벤트를 처리하도록 운영할 거고요. 그리고 정지 버튼 같은 경우는 VI를 정지할 때 사용하는 boolean 컨트롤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블록 다이어그램 코드는 하나의 while loop 안에 이벤트 구조가 들어있는 일반 디자인 패턴이 되겠는데요. 자, VI를 실행을 하시게 되면은 우선 첫 번째로는 이제 초기화를 해주셔야 되는데요. 색 선택이라고 하는 열거형 입력 컨트롤 값은 green이라고 하는 값으로 초기화를 해주시고요. 다음으로는 색 변경이라고 하는 이 boolean 컨트롤에 대해서 프로그램적으로 이벤트를 발생을 시켜줄 겁니다. 참고로 이 색 변경이라고 하는 boolean 컨트롤 같은 경우는 기계적 동작이 스위치 형태로 운영되기 때문에 우선 초기화를 다음과 같이 참값으로 초기화를 해서 값 신호라고 하는 속성을 이용하시게 되면은 프로그램적으로 색 변경 버튼을 클릭하는 이벤트를 발생시켜 주게 되겠고요. 자, 그런 경우에는 색 변경 이벤트를 다음과 같이 처리를 할 겁니다. 여기에서는 어떻게 하냐면 색 선택이라고 하는 이 값을 케이스 구조의 입력 선택자로 연결해 주신 다음에 이 관련된 값이 red인 경우에는 이제 색 상자 상수 값을 이용해서 빨간색을 선택을 해줄 거고요. green인 경우에는 녹색, 자, blue인 경우에는 파란색을 선택하도록 케이스 구조를 채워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 구획이라고 하는 참조 번호를 이용을 해서 property 노드의 구획색이라고 하는 속성 값에 관련된 값을 업데이트를 해주시게 되면은 이 구획색의 색상 정보가 바뀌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색 변경이라고 하는 boolean 컨트롤 같은 경우는 기계적 동작이 스위치이기 때문에 다시 거짓이라고 하는 값으로 변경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론은 이 정도로 마치겠고요. 간단하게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탕화면에서 새로 만들기 폴더에 구획 색 변경하기라고 하겠고요. 자, 경로를 복사하신 다음에 자, 파일에서 새 VI에서 자, 컨트롤 S를 누르시겠고요. 자, 경로를 붙여 넣으시고 테스트할 VI 이름도 동일하게 하겠습니다. 우선 front panel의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먼저 꾸며 볼 텐데요. 컨트롤 팔레트에서 자, 실버에서 ring and 열거형에서 열거형 실버를 하나 가져오겠습니다. 그리고 라벨은 색 선택이라고 하겠고요. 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아이템 편집에서 아이템은 우선 red부터 하겠습니다. Red, 그 다음에 green, RGB이기 때문에요. Blue라고 하겠고요. 선택하시고 자리 맞춤은 가운데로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boolean 컨트롤을 두 개를 운영할 건데요. 우선은 빈 버튼 하나 가져오시겠고요. 또 하나는 정지 버튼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개를 선택하신 다음에 라벨 보이지 않도록 하겠고요. 빈 버튼에 대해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property에서 라벨은 색 변경이라고 하겠고요. 자, off text에 대해서도 색 변경이라고 표시하겠습니다. 그리고 자, 우측 상단에 자, 아이콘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VI property에서 자, 윈도우 모양에 대해서 속성을 바꾸겠는데요. 사용자 정의로 하시고요. 그 다음에 VI 이름과 동일을 체크 해제하신 다음에 구획 색 자, 변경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용자 정의를 누르신 다음에 메뉴, 수직, 수평 스크롤 막대 보이지 않도록 하겠고요. 실행될 때 도구 모음 보이지 않고 윈도우 크기 조정도 허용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확인 누르시겠고요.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 이제 front panel의 사용자 인터페이스는 다 작업이 됐고요. 자, 블럭 다이어그램 코드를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기의 함수 팔레트에서 자, 구조에서 while loop를 하나 가져오도록 하겠고요. While loop 안에 이벤트 구조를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이벤트 케이스 추가하시고요. 정지 버튼의 값이 변경이 됐을 때 이벤트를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련된 케이스에 정지 버튼을 가져오도록 하겠고요. 새 값을 while loop의 정지 조건에 연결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결되지 않은 입력 터미널에 대해서 값을 설정해 주도록 하겠고요. 다음으로는 자, 이벤트 케이스를 추가하신 다음에 색 변경 값이 변경이 됐을 때 자, 이벤트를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색 변경 컨트롤을 관련된 케이스에 옮겨 주시겠고요. While loop의 정지 조건은 거짓으로 설정해 주시면 되겠고, 이때는 색 선택이라고 하는 값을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는데요.
자, 색 선택이라고 하는 값을 케이스 구조의 입력 선택자로 연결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케이스 구조는 두 가지 케이스가 디폴트로 생성이 되는데 테두리를 누르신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시겠고요. 모든 값에 대한 케이스를 추가하시게 되면은 모든 케이스가 자동으로 생성이 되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은 이 구획의 참조 번호를 얻어와야 됩니다. 그래서 프로그래밍 밑에 어플리케이션 컨트롤에 가보시게 되면은 VI 서버 참조라고 하는 게 있는데요. 이걸 불러오신 다음에 클릭을 해보시게 되면은 이 구획에 대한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구획을 선택하시겠고요. 다음으로는 property 노드를 하나 불러오시겠고요. 자, 라벨 보이게 하겠습니다. 자, property 노드의 참조 번호를 이 구획과 관련된 참조 번호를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자, property 누르시게 되면은 구획 색이라고 하는 속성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쓰기로 변경하시겠고요. 자, 관련된 값에서 프로그래밍 카테고리 아래에 자, Graphic and Sound 밑에 자, 그림 함수에 가보시게 되면은 색 상자 상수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걸 불러오시겠고요. 그래서 레드인 경우에는 자, 색 상자 상수에 대해서 빨간색을 선택하시겠고요. 이 관련된 값을 자, 이 부분 살짝 케이스 구조 키우겠고요. 관련된 값을 자, 구획색이라고 하는 속성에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구획색이라고 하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선택하시고 아래쪽을 살짝 내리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이거를 또 하나 복사하신 다음에 자, 그린에 대해서 자, 선택하시겠고요. 그린은 색상이 딱 마음에 드는 게 없네요. 자, 그러면 뭐 자, 이렇게 선택하겠습니다. 그래서 그린 색상을 반영을 해주도록 하겠고요. 다음으로는 자, 블루인 경우에 블루 색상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색 변경이라고 하는 이 컨트롤에 대해서는 제가 기계적 동작 특성을 스위치로 바꿀 텐데요. 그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면 VI가 실행이 됐을 때 프로그램적으로 이 버튼을 클릭하는 이벤트를 발생시켜 주려고 하면은 이게 latch 형태인 경우에는 자, 값 신호라고 하는 속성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신 다음에 기계적 동작을 놓을 때 스위치로 바꾸겠고요. 그래서 이때 색 변경에 대해서 생성의 자, property 노드의 값을 이용하셔가지고 이 값을 마지막에는 거짓으로 변경을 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요. 상수를 하나 만드시겠고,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은 이제 코드가 다 완성이 됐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초기화 부분을 이제 구현해 주시면 될 텐데요. 초기화 같은 경우는 이 색 변경이라고 하는 자, 속성을 하나 복사하신 다음에 여기에서 값 신호로 바꿔주시겠고요. 시작할 때는 관련된 값을 참값으로 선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에러 클러스터 연결해 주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색 선택이라고 하는 값에 대해서 생성의 property 노드의 값을 이용을 해서 시작할 때는 자, 그린으로 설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에러 클러스터 연결해 주도록 하겠고요. 관련된 값을 그린으로 설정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수를 하나 만드시고요. 그린으로 자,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시게 되면 이제 코드가 다 완성이 됐고요. 필요 없는 것들은 자, 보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컨트롤 팔레트 닫겠고요. 자, 실행하시게 되면은 시작과 동시에 녹색으로 자, 표시가 되죠. 자, 정지 버튼 누르시겠고, 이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색 정보를 자, 하늘색으로 하고, 그리고 굵은 글자체로 스타일은 굵은체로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을 하시게 되면은 자, 녹색으로 변경이 됐고요. 다음으로는 자, 레드를 선택하신 다음에 색 변경을 누르시게 되면 자, 빨간색으로 바뀌게 되어 있고, 자, 블루를 선택하신 다음에 색 변경을 클릭하시게 되면은 자, 파란색으로 바뀌게 운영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간단하게 LabVIEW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프론트 패널의 사용자 인터페이스의 구획 색상 정보를 프로그램적으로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실습을 진행해 보았습니다. 이번 강좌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